안녕하세요, Inah* 여러분. 오늘은 바로 기흥에 있는 카츠츠에 와봤습니다. 본점은 청주에 있다고 하는데요. 이 기흥점도 엄청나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너무 먼 청주까지는 못 가고 오늘 이렇게 기흥점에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오늘 돈가스를 대표적인 메뉴들 모조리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돈가스 오늘 정말 질리도록 한번 먹어볼 거예요. 가볼까요? 여러분들, 돈가스들이 나왔습니다. 우선 돈가스들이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우선 요거는 김치나베 돈가스, 치즈 돈가스, 등심 안심 돈가스, 불닭 돈가스, 그리고 요렇게 미니 쫄면이 나오는데요. 기본으로 나오는데 저는 모자라서 요렇게 대왕 쫄면까지 시켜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 일단 돈가스 너무 좋아하는데 뭐 먼저 먹지? 치즈 돈가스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치즈 돈가스. 치즈 너무 고소한데요? 아, 뭐야? 뭐야? 일단 치즈가 너무 맛있고요. 치즈가 엄청 고소하고 고기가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되게 찍어 먹을 것도 많아요. 요게 트러플 소금, 그 다음에 새우젓, 와사비, 그 다음에 갈치 쌈장까지. 트러플 소금에. 너무 맛있다. 와, 치즈가 완전 폭신폭신.
아, 쫄면이랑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겠다. 쫄면. 쫄면에 이렇게 고기가 많이 들어있는데 처음 보네요. 와, 쫄면. 아, 쫄면이 완전 쫀득쫀득. 오, 꽤 매콤합니다. 바로 이어서 등심 돈가스. 이번에 돈가스에는 이 고추냉이. 완전 촉촉. 와, 쫄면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요 부드러운 안심 돈가스 갈치쌈장이랑 같이 찍어 먹어볼게요. 돈가스에 이런 갈치쌈장에 찍어 먹은 건 처음 봐요. 우와, 여러분들 제가 갈치속젓 진짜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돈가스에 찍어 먹어도 엄청 잘 어울립니다. 맛있다. 이번에는 너무 궁금했던 불닭돈까스. 불닭돈까스. 오, 되게 매운데 약간 달달한 맛도 나고. 돈까스 너무 맛있다. 김치나베 돈까스. 우와. 국물에 팍 적셔서.
이거 완전 밥도둑이다. 하나씩 먹어봤으니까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또 파김치. 맛있다. 새우젓도 있었구나. 어? 새우젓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아, 역시 돼지고기랑 새우젓은 진짜 잘 어울리네요. 다른 돈가스들보다 고기가 엄청 두툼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완전 해장각인데요. 반찬으로 돈가스. 아, 맛있다.
와, 이렇게 매콤한 메뉴도 있으니까 하나도 느끼한 게 없고 물리지가 않아요. 와, 치즈 돈가스가 와. <laughs> 너무 맛있다. 맛있어. 와, 김치나베 돈가스 안에 돈가스 말고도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너무 맛있다. 뭔가 매워. 이건 진짜 밥이 계속 들어가는데요? 안 되겠다. 사장님, 밥 한 공기만 더 주세요.
와, 다른 치즈 돈가스는 좀 되게 약간 물리거나 느끼할 수 있는데 여기는 고기가 엄청 두툼해가지고 느끼한 게 없네요. 유자향이 맛있다. 와, 요 안심 카츠가 진짜 부드럽네. 저는 오늘 요 새우젓에 엄청 놀랬습니다. 이거 새우젓이랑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새우젓이랑 먹으니까 뭔가 고소한 게 더 풍미가 확 늘어나는 느낌? 아, 돈가스 먹을 땐 이 국물, 우동도 먹어야 되는데 우동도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사장님, 우동도 하나 <laughs> 주세요. 앞으로 돈가스는 새우젓이랑 먹는 걸로. 맛있다. 아주 완벽해. 우리 집 앞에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어묵도 두 개나 들어있고 돈가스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역시 국물. 와, 어묵꼬치를 한번 먹어볼게요. 오, 맛있다. 완전 맛있어요. 와. 아, 이 집은 돈가스도 잘하고 우동도 잘하고. 아, 파김치. 아. 마지막 남은 불닭돈까스. 우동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꼬지 2개나. 와, 카츠츠 진짜 You still my number one.